국가안보전략연구원장을 맡고 있는 김기정입니다. 오늘 한-유럽 평화통일 포럼의 기조연설로 초대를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한반도에서 생각하는 평화의 의미와 유럽, 이제 좀 더 아마 부제를 붙이자면 평화공존을 열망하는 한반도에서 유럽은 어떻게 우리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가 하는 문제와 또 이번에 한미정상회담을 통해서 이천십팔 년에 우리가 가졌던 한반도의 봄, 한반도의 평화스러운 미래를 다시 재가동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희망의 재가동을 위해서 한국과 유럽이 어떤 협력의 방법을 추구하는 것이 좋은 것인가, 이런 내용을 중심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국을 비롯한 동북아시아 국가들에 있어서 유럽은 어떤 모습이었을까? 유럽은 오랫동안 동경의 대상이었고 모방의 대상이었고 또한 동시에 극복의 대상이기도 했습니다. 어, 한국, 중국, 일본의 동양 삼국은 어, 유럽이 주도했던 서구의 길을 쫓아서 근대 국가의 형성의 길을 어, 걸어갔습니다. 이걸 우리가 흔히들 강병론적 근대화라고 부르는데요. 에, 그 길이 모방의 길이었고 희망의 길이었지만 동시에 또한 고통스러운 길이었던 것은 그것이 그 시작이, 그 모방의 동기가 아, 제국주의 침략이라고 하는 환경 속에서 개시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어, 오늘날 유럽은 어, 어, 동아시아의 국민들에게 에, 상처와 기억으로 남겨져 있기도 하고 또한 희망으로도 남겨져 있기도 합니다. 돌이켜보면 근대 이후에 유럽이 걸어왔던 길은 세계 문명사의 길이었습니다. 성공과 희망은 세계 문명을 이끌었고 또한 시련과 실패도 있었습니다. 그 흔적들이 동북아시아 지역의 불편한 유산으로 고스란히 남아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에 유럽의 국가들과 또 동북아 지역이 함께 인류의 미래를 함께 생각한다는 것은 어쩌면 유럽이 이 지역에 남겨놓은 업보와 같을지도 모릅니다.
두 지역이 유럽과 동북아시아가 함께 세계 문명사의 길을 열어가야 하는 그런 중요한 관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길은 평화를 위한 길이어야 합니다. 특히 갈등과 분열의 근대사, 갈등과 분열로 가득 차 있었던 동북아시아의 근대의 역사를 생각할 때 평화의 실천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특별히 중요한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유럽이 걸어왔던 길을 한국은 특별하게 주목을 합니다. 에, 유럽은 오랜 동안 전쟁과 갈등의 역사를 거치고 마침내 지역 협력을 이루었고 그 협력은 경제공동체라는 개념을 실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경제공동체는 또한 유럽 지역 전반의 공동체로 발전이 되었고 그것이 오늘날 유럽, 유럽연합이라고 하는 하나의 거대한 정치적 조직으로 발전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역사적 과정을 염두에 두면서 동북아시아를 다시 보면 동북아시아 지역에서는 유럽이 이미 성취했던 통합이라고 하는 것은 고사하고 아직도 협력의 제도화조차도 순조롭지 않아 보입니다. 유럽과는 달리 공존보다는 경쟁 논리가 더 지배적이고 국제정치를 바라다보는 시각도 홉스주의적, Hobbesian anarchy라고 하는 것으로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갈등 중심의 국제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동북아시아 지역 수준의 공동안보, 협력안보의 개념은 이미 유럽에서는 실천을 했습니다만 동북아시아 지역에서는 여전히 이론 영역으로만 남아 있습니다. 이 차 대전 종전 이후에 유럽이 걸었던 길을 동북아시아 지역과 비교를 해보면 동북아시아 지역은 대개 한 다섯 가지의 특징으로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불안정의 지속입니다. 영어로는 sustained insecurity입니다. 이 지역은 아직도 다양한 형태의 불안정이 계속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현실주의가 지배 담론이고 또한 군비 경쟁은, 군비 경쟁의 동력은 군비 통제의 동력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의 특징은 갈등과 불신의 역사적 기억이 여전히 이 지역의 외교를 어, 상당 부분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걸 영어로 얘기하자면 historical memory of conflict and distrust. 전쟁, 지배, 그 상처들이 여전히 현실, 어, 국제정치의 현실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달리 보면 이 지역에서는 여전히 화해가, reconciliation, 화해가 어, 결핍되어져 있다는 것의 또 다른 표현일 겁니다.
세 번째의 특징은 지역 평화와 번영을 위한 제도화가 아직도 미진하다는 점입니다. Lack of institutional settings for regional peace and prosperity 라고 영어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어, 지역 수준에서, 동북아 지역 수준에서 어, 다자간 안보 협의체, 에, 유럽의 오에스씨와 같은 다자간 안보 협의체가 아, 여전히 존재하지 않고 시장의 이익은 공유하고 있습니다만 정부 간의 합의 구조가 결여된 형태, 이걸 아마 어, regionalism without regionalization 이라고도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특징이 동북아시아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의 특징은 어, 민족주의 문제입니다. 에, 국가 내부의 민족주의적 동력이 국가 간의 협력을 압도할 정도의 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럽에서는 오늘날 민족주의가 축구 경기할 때만 어, 발휘되지만 에, 동북아시아 지역에서는 여전히 심각한 국제정치적 이슈입니다. 마지막으로 regional identity, lack of regional identity, 지역 정체성이 결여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어, 유럽은 hybrid identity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를테면 어, 독일인이면서 동시에 유럽인이라고 하는 hybrid identity인데 이것은 오랫동안 빅토르 위고가 꿈꿔왔던 One Europe이 실천되어져 나타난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프랑스인으로 태어났으나 죽을 때는 유럽인으로 죽겠다라고 하는 그 말은 동북아시아 지역에 있어서는 여전히 별다른 의미를 갖지 못합니다. 동북아시아는 이러한 유럽의 경험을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유럽이 걸어갔던 길을 그대로 모방해서 갈 것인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여러 가지로 지역적인 역사의 경험과 문화 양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목해서 봐야 할 이유는 충분합니다. 그 핵심은 불안정으로 특징 지어진 동북아시아의 질서를 어떻게 평화와 안정의 지역 질서로 전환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지역 질서의 변화라고 하는 것은 한반도에서는 특별하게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바로 동북아시아에서 한반도가 가지고 있는 지정학적 특징 때문일 것입니다. 근대 이후에 한국과 한국인들의 운명을 결정해 왔던 것은 대부분 국제정치적 환경으로부터 왔습니다.
십구 세기 말에 한반도를 두고 벌어졌던 제국주의적인 경쟁과 침탈, 그 결과로 나타난 식민지, 그리고 식민지가 해방되었을 때 곧이어 나타난 분단, 그리고 남북한의 전쟁, 오랜 기간 동안의 대립, 이러한 모든 한반도에서 벌어졌던 정치적인 환경들은 상당 부분 국제정치적 결정으로부터 왔습니다. 한국이 이러한 어, 근대사와 근현대사의 비극을 가지고 있는 것은 한반도의 지정학적 위치 때문이라고들 설명합니다. 흔히들 한반도는 동북아시아의 전략적 민감성이라고 하는 어, 지정학적 조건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지정학적 민감성이라고 하는 것은 한국 스스로 어, 한 번도 가져본 적은 없고 한 번도 스스로 주장한 적은 없습니다. 한반도가, 한반도가 전략적으로 민감하다라고 하는 것은 주변 국가들이 한반도에 대해서 가져왔고 또한 강제해왔던 지정학적 인식입니다. 그 과정에서 한국의 근현대사는 희생을 강요당하기도 했고 또한 그 경험은 또 비극의 색이 짙었습니다. 그런 배경에서 볼 때 한국은 특별하게 유럽의, 유럽이 걸어갔던 길을 주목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특히 냉전 기간 동안의 한반도는 동북아시아의 적대적 균형구도의 최전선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냉전 기간 동안에 유럽 지역에서 베를린이 위치했던 것과 마찬가지의 의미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반도에서는 대립을 넘어서 동북아시아의 평화 질서를 구축하는 일은 어느 다른 국가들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현실적인 과제가 되었습니다. 근데 동북아시아의 지역 질서, 동북아시아의 지역 평화를 생각할 때마다 꼭 필요한 전제는 한반도의 평화 없이 동북아시아의 지역 평화는 생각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한반도가 분단과 대립, 갈등으로 남겨져 있는데 중일 관계가 평화로운 관계를 유지할 수가 없고 동북아시아 지역 전체가 평화 질서를 구축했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한반도의 평화는 동북아시아 지역 평화의 풍향계와 같습니다. 또한 리트머스 시험지와 같습니다.
이러한 문제의식에서 문재인 정부가 제안했던 한반도 평화구상은 적대적 대립의 한반도 분단 질서를 평화공존 질서로 대전환하는 것에 있습니다. 한반도의 평화공존 질서로 전환에 성공하면 그것이 곧 동북아시아 지역 평화에 이르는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주변 국가들은 한반도를 오랫동안 분리해서 통제하는 일, divide and conquer를 당연한 명제처럼 생각해 왔습니다. 그 구조 속에서 남북한의 대립이 지속되어 왔습니다. 이러한 구도를 변화, transform 시키고자 하는 것이 한반도의 평화구상이고, 그리고 그 한반도의 주된 관리 책임자인 한국에게 주어져 있는 시대적 소명입니다. 평화는 이론적으로나 실천적으로 대단히 어려운 어, 목표입니다. 흔히들 평화에 이르는 길은 네 가지로 나눠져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실주의적 평화, 절충주의적 평화, 그리고 자유주의적 평화, 그리고 이상주의적 평화일 겁니다. 어떤 부분은 한 가지만이 유일한 방법이 아니라 어, 두 가지 혹은 세 가지 이상의 방식들이 결합되어서 그 결과로 어, 평화가 유지가 되기도 하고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오늘날 문재인 정부의 한반도 평화 구상은 그 첫 번째인 현실주의 평화, 어, 군사적인 억지를 통해서 북한의 도발을 허용하지 않는 억지 전략에 근거하고 있는 현실주의 평화와 군비 통제를 중심으로 하는 절충주의적 평화, 그리고 남북한 간의 하나의 시장을 만들어서 시장에 있어서의 이익을 공유하게 되면 그것이 안보의 민감성을 낮출 수 있다라고 하는 자유주의적 평화의 세 가지 방법이 모두가 다 결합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좀 다른 이름으로 부르는데요. 하나는 peacekeeping, 두 번째는 peacemaking, 그리고 세 번째는 peacebuilding입니다. 평화 유지, 평화 조성, 평화 구축의 세 단계를 거쳐서 혹은 복합적으로 운용하면서 궁극적으로 도달해야 하는 것은 한반도 평화체제입니다. 한반도 평화체제는 남북한 간의 정치적 합의도 중요하고 국제정치적 영역에 있어서의 주요 국가들의 외교적 합의도 중요합니다.
한반도 평화체제의 핵심은 남북한 간의 정치적인 신뢰 구축, 두 번째는 경제적인 신뢰 구축, 세 번째는 사회적, 사회문화적 신뢰 구축, 그리고 군사적 신뢰 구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그러한, 그러한 단계가 만들어지고 나면 국제정치적 영역에서는 이러한 남북한 간의 정치적 결정을 endorse, 추인하는 형태로 평화체제가 만들어져 가야 할 것입니다. 그 입구에 서 있는 것이 바로 종전선언입니다. 한반도에서 전쟁은 너무 길어져 있습니다. 올해로 한국전쟁이 발발한 지 칠십일 년이 되는 해입니다. 평화조약을 체결하지 못하고 휴전협정으로 남아있는 한 한반도의 평화는 불안정한 평화일 수밖에 없습니다. 종전선언은 그런 의미에서 평화공존의 문을 열어가는 첫 번째 조치여야 할 것입니다. 평화공존의 한반도는 주변 국가들에게 또 멀리는 유럽의 국가들에게 더 많은 이익을 보장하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남북한의 공동시장의 형성은 유럽의 국가들에게 더 많은 경제적 이익을 확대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고, 북한이라고 하는 시장은 새로운 기회의 창이 될 것입니다. 한반도의 평화는 규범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이익과 관련된 현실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유럽에 있어서는 유럽이 협력, 화해, 평화에 이르렀던 그 경험을 동북아시아로 확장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도 유럽이, 유럽이 경험했던 경제공동체, 지역공동체의 경험은 특별하게 한반도 평화구상, 또 한반도 평화체제의 형성에 중요한 시사점을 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미국과 중국의 대립이 날로 격화될 조짐을 보입니다. 지리적 관점에서 볼 때 한국은 중국과 일본 사이에 끼어 있고, 전략적 관점에서 볼 때는 한국은 중국과 미국 사이에 끼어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 중 하나를 선택하라고 하는 선택 강제의 논리는 정치적 문법으로는 위력을 가질지 모르지만 외교에서 가치와 이익이라고 하는 것은 양자택일의 문제가 아닙니다. 앞으로의 한국 외교는 환경 적응적이고 열려있고 능동적이면서도 포괄적인 원리를 유지하고 또한 실천하고자 합니다.
미국과 중국의 대립이 격화되면 이것은 전 세계 수준의, 전 세계 수준의 정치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고 그 부정적 영향은 유럽에도 예외가 아닐 것입니다. 지역으로서의 유럽은 세계적인 문제를 안정적으로 관리하고 통제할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또한 미국과 중국 사이에 끼어져 있는 한국, 미국과 중국 사이에 끼어져 있는 유럽이 함께 연결되고 협력해야 할 또 하나의 이유입니다. 한국은 유럽 통합 과정에서 보여준 독일의 리더십과 어, 통일의 경험을 프랑스의 문화적 영향력을 학습하고 싶어합니다. 노르딕 국가들의 평화관리 방안에도 관심이 많습니다. 영국의 오랜 어, 균형적 감각에서 좋은 영감을 얻고 싶어하고 유럽 협력의 초기 단계에서 보여주었던 베네룩스 삼 국의 평화 촉진자의 역할에도 한국은 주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나토와 더불어서 유럽 지역 안보의 한 축을 차지하고 있는 유럽 안보협력기구 오에스씨이의 역할에도 주목합니다. 한국은 미국과 양자동맹을 맺고 있지만 동북아시아 지역에서 다자간 안보협의체의 구상을 제안한 국가입니다. 양자동맹과 다자간 안보협의체가 병렬적으로 작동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마치 유럽에서 나토라고 하는 집단안보의 양식과 오에스씨이의 협력안보의 양식이 공존하고 결합되었던가 같은 맥락입니다. 공동체 형성을 추진해갔던 유럽의 경험에 한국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동북아시아 지역에서 배태되어 왔던 역사적인 유산을 비판적으로 성찰하면서 이천십칠 년 문재인 정부는 동북아시아의 책임 공동체를 제안을 했습니다. 역내 국가들이 또한 동북아시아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여러 국가들이 지역의 공동번영, 평화공존에 함께 책임을 가지고 함께 책임을 공유하자는 것이 책임 공동체의 기본 원리입니다. 책임 공동체는 평화 공동체와 번영 공동체의 구축을 관통하는 핵심 원리입니다. 함께 책임을 나누려고 하는 의지와 합의의 바탕에서 동북아시아 지역의 공동번영과 평화질서의 구축이 비로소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한국은 이 과정에서 선두에 아이디어를 내고 선도에 서고 싶어 합니다. 동북아시아의 국가들 중에 동북아시아 지역 질서라고 하는 개념으로 외교 정책을 제안하고 있는 국가는 한국이 유일합니다.
이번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서 어, 한국은 새로운 동력을 얻었습니다. 이번 한미 정상회담은 한미동맹의 새로운 챕터를 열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한국 외교로서는 유연성을 실천하는 첫 어, 리트머스 테스트가 성공적으로 완수되었다라고 하는 평가도 내릴 수가 있습니다. 판문점 싱가포르 선언에서 한반도의 평화를 다시 재가동할 수 있다는 어, 그런 의미도 다시 부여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한국의, 한국의 북한에 대한 대화, 협력, engagement, 관여를 미국이 지지하겠다라고 하는 뜻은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북한에 대한 engagement가 미국만의 몫이 아니라 한국과 더불어서 더 나아가게 되면 국제사회의 공동의 관여, joint engagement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에도 한국과 유럽이 같이 협력해서 힘을 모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어, 오늘 저의 keynote speech를 어, 한반도에서 생각하는 평화의 의미와 유럽이라는 제목으로 어, 긴 연설을 들어주셔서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